힘든가요? 마음이 너무 아프고 버티기 힘든가요? 어디에도 말할 수 없는 고통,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나아가 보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붙잡고 계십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야고보서 5장 13절. 하나님께 기도할 때 무너진 마음이 다시 회복됩니다. 당신이 눈물로 밤을 지새웠을 때도 하나님은 함께 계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시편 34장 18절. 지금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이 당신을 위로하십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 드리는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제 마음이 너무나 무겁고 상처로 가득합니다. 세상의 무게가 저를 짓누를 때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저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제 안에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기도는 당신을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이 기도가 당신에게 힘이 되었다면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세요. 마음이 무너질 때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기도가 당신을 일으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합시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지금 기도하세요.